혼공 후트! 에이아이가 발전하니까 영어 공부, 나아가서 외국어 공부 필요가 없어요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주장에 반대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 의견을 한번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지금 에이아이가 사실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아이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대체를 하겠죠? 뭐 대체를 할 것 같긴 해요. 어, 지금도 우리가 한글로 말하면 영어로 바로 옮겨지고, 영어로 말하면 이제 한글로 옮겨지는 게 지금 구현이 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정확도입니다. 정확도. 지금 영어 쪽 검수를 하는 분한테 제보를 받았는데요. 요거 한번 내용 한번 볼게요. 현재 에이아이를 통해서 번역기 개발 업체들이 정부하고 민간 업체 영업하고 있고 일부 업무를 담당했는데 그레코로만 언어하고 우랄 알타이어의 완전한 표현 및 관점 차이를 기계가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에서 이제 오류가 생겨서 다수의 계약이 취소 또는 보류가 되고 있고, 그게 다시 이제 전문 번역인한테 이 검수가 이렇게 돌아오고 있다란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언어라는 것은 각기 다른 기후, 문명, 종교, 철학에 따라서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게 어떤 단순한 알고리즘, 물론 알고리즘이 굉장히 복잡하고 체계가 있다는 걸 알지만 그 알고리즘이 지금 당장 커버하기에 기후, 문명, 종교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로 해결할 가능성은 이제 복제인간이 나올 수 있는 시점에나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미지 손해를 보면 안 되잖아요, 거래를 할 때. 근데 이 에이아이를 했을 때는 손해를 볼 확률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불확실성 때문에 다시 사람의 손으로 돌아오고 있는 실정이다. 이거를 기술력으로 커버한다? 글쎄요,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아무리 백 세 시대라고 해도 이 살아있는 동안에 쉽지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인 문제 아직 남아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제가 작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었어요. 미래의 업무에 대한 기술 역량이라고 그분들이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그 중에서요, 우리 인공지능이다, 분석적 사고다, 뭐 이런 것들은 공감이 되는데 통역이 남아 있습니다. 통역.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한국말로 하면 영어로 바뀌고 영어로 하면 한국말로 바뀌는 어떤 통번역에 대해서 굉장히 앞선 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조차도 통역이 미래의 어떤 기술 역량이라고 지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그런 통역하고는 조금 방향은 다르겠지만 여전히 인간의 온기에 대한 것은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제 세 번째, 한국으로 좀 좁혀봅시다. 한국은 지금 인구가 늘어요, 줄어요? 네, 줄고 있습니다. 아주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그죠? 지금 한 해에 막 삼십만 명 조금 웃돌게 아이들이 태어나고 있는데 한 십 년쯤 지나면 그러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국내에 잡을 예, 잡아야 되는데 사람의 숫자가 턱없이 부족하죠.
그럼 지금 여기서 만세를 부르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아싸, 나는 취업 좀 쉽겠다. 저는 기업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수익 창출을 위한 곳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사람이 아무리 적다고 해도 아무나 뽑지는 않을 겁니다. 그죠? 분명히 좀 역량 있는 사람들을 뽑겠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남아있는 사람 중에 역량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아웃소싱을 하겠죠. 밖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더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벌써 아 뭐야 밥그릇 싸움이야? 이게 아니에요. 미리 준비를 하셔야죠. 자, 그래서 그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어, 많이 들어오겠죠? 회사에서 그럼 외국인들이랑 어떻게 보면 생활하는 시간이 더 많아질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한국말을 배우는 속도가 빠를까요? 아니면 지금부터 내가 준비해가지고 공용어인 영어를 공부해 놓는 게 더 빠를까요? 그쵸? 후자가 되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그 사람들도 사람인지라 살갑게 잘 다가가서 영어로 인사 꺼내고 이야기하고 이런 거에 조금 더 아무래도 마음이 갈 겁니다. 사람인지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후자의 가능성을 위해서라도 제가 볼 때는 적어도 영어 하나 정도는 공부해 두는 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사고의 확장성이에요. 저는 영어 쓸 때랑 한국말 쓸 때랑 믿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에고, 자아가 분명히 다르다고 느낍니다. 예, 영어 쓸 때는 How's it going, man? 아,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활달해지고요. 한국말 할 때는 아유, 네, 아, 잘 지냈어요? 이렇게 저도 모르게 예, 공손하게 되고 겸손하게 됩니다. 이런 문화적 차이라든지 여튼 여러, 여러 가지 요소에서 오는 언어에 따라서 제가 선택하는 제 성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외국어를 공부함으로써 여러분들은 어떤 자신의 사고가 확장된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언어의 확장성을 체험을 하기 위해서라도 영어 혹은 다른 외국어를 공부를 해보세요. 이게 이 차선이잖아요, 한국말 할 때는. 근데 이게 영어를 거의 다 장착을 한다? 사 차선이 됩니다. 물론 비록 한참 동안 만약 안 썼다 그러면 영어를 쓰는 차선은 뭐 차가 안 다니겠죠. 하지만 좀 시간이 지나서라도 다시 그 영어를 쓰면 그 차선에는 도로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차들이 또 이렇게 다니게 됩니다. 이런 사고의 확장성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은 꼭 외국어를 공부를 많이 많이 해두셔야 됩니다. 언제요? 지금부터 결심하고 작은 성공을 매일매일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영어 회화에 대한 것도 팁 그리고 big picture 계속해서 정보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사랑인 거 아시죠? 그죠? 늘 제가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자유로운 토론 환영하고요. 댓글로 또 다른 의견들 이런 것들 존중합니다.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혼공! 훗!